안녕하세요. 네, 고양이 너침.
여기서 잠깐 거겐이 누구임? 하는 사람이 있을까봐 짧게 소개한다. 주사위형 겐지로 주사위가 잘 뜬 날은 학살 이상급의 퍼포먼스를 보여주지만 주사위 1인 날에는 시메트라 포탑 그 이하의 성능을 보여주는 마에서 금화 구간 겐지 원챔이다.
네, 첫판 져야 된다 했죠?
네. 아, 뭐야?
오,
아니, 어떻게 이렇게 죽어?
맞다. 오,
<laughs>
천천히, 천천히.
아, 이,
어이구.
왜 죽었지?
메시 원? 정크 반.
정크 원. 안 되는데.
메시 원? 메시 한 대도 못. 힐러 없어요, 지금. 빠졌어요?
아! 아, 이런.
내가 터치할 수 있어. 메시 긁어놨고.
와, 와, 근데 25 데스? 나 진짜 처음 보는 숫자인데, 저거. 엄청나구만.
오, 저 마스터 사갔어요.
멋지시네. 저도 곧 갈 것 같아요. 오늘 다이아 가겠는데, 내 에임을 보니까.
원래 다이아 자주 드나드시나요?
자주는 아닌데,
한 미용실 주기?
맞아요. 딱 미용실 주기. 제가 미용실을 2달에 한 번씩 가거든요.
<laughs>
다이아도 한 그 주기로 가는데.
윈스턴 반?
겐지, 겐지.
윈스턴 이거 덮어드려.
윈스 원. 와, 진짜 원인데, 아깝다.
오, 저기 안 겐지 원?
겐지 원. 겐지 진짜 원.
겐지 컷, 겐지 컷.
맥크리 맥크리. 아야 샤시가 이 아.
어,
헬팩을 못 먹었다.
포인트 안 가주나 우리? 어,
아 이런. 안 좋은데.
겐지 원. 어,
아 이런.
이거 되게 할만한데?
근데 전 죽었어요 일단.
네, 나는 이거 맞아. 이거 튕겨졌는데.
큰일 났구만. 큰일 났구만. 나 힐 좀 주라. 아나야 나 힐 좀 주라. 아나야 나 힐 좀 주라. 아나야 나 힐 좀 주라.
캐서디원?
그리고
원숭이 원, 원숭이 원. 키리, 키리, 키리.
캐리 캐리. 뭐야? 나 잘못 눌렀다.
몽키 칠 수 있나?
원숭이 나이스.
저 3부 2초 뒤.
맥클 원인데. 어!
잡아드렸어.
나이스. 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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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일로공 다 뺐어요. 왼쪽 겐지.
겐지 원.
겐지 원 아직. 왼쪽 겐지 한 번 더. 겐지 원인데.
자,
하나 일초.
하나 봐줄게 하나. 포인트 포인트.
3초 뒤에 가네.
겐지원?
겐지.
어?
뭐야 이 새끼. 뭐지? 맥크리.
안 될 것 같은데? 아니, 나노와요. 어, 우리 가시겠네.
아 안돼. 아 너 채울 수 있나?
한번 갈까? 포인트 윈스? 윈스 아직 제가 터치할게. 오, 나이스.
그래 잡았어? 나이스.
하면서 할게.
야 너 죽어 임마. 죽어 이 새끼야.
해봤자 겐지 터치. 어, 키리, 키리? 키리 다요.
겐지 겐지. 겐지 와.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죽여. 나이스.
포인트 윈스. 오른쪽으로 하나 땡겨요.
하나 챙겼어. 나이스. 아 다행이다.
겐지. 윈스턴? 이거 뻥 빠져. 이거 뻥 없이 뛰었는데?
아, 포인트 먹을게. 아, 니가 먹어라.
천천히 하자. 빠졌어. 오른쪽 온다.
소전반. 소전반.
오른쪽 왔어요. 그리고 앞에 윈스턴? 세게 못 봐드린지.
어.
천천히.
나이스. 좋았다.
저 1초 뒤에 나갈게.
내가 어그로 야무지게 했거든.
나이스.
나이스. 좋은데?
겐지원? 방 안에 다 있어.
와, 나 살려줘.
어, 이거 들어오면 다 잡겠는데. 여긴 안 써도 되는데.
인정.
<laughs> 이번에 윈스공 있을 거예요. 이거 그냥 뒷라인 한 번 더 밀어주세요. 하나 여기. 겐지원? 겐지 다이, 겐지 다이. 하나 왼쪽에. 하나 쪽 갈게요. 키리원? 키리도 원, 키리도 원.
아, 캐리, 캐리, 캐리 와. 나이스. 나이스. 윈스만. 포인트 윈스만.
라스트 윈스. 겐지 온다 이제. 겐지 원, 겐지 원.
아이고.
겐지 컷이고. 키리 데려올게.
나 죽겠다.
간단하다.
아이고, 안 되네.
더 나왔네. 빠지죠. 쭉 빠지죠. 쭉 빠져. 쭉 빠져. 키리 노티피, 키리 노티피. 키리 원, 키리 원. 여기 안 되네. 리퍼 쳐야 돼, 리퍼 쳐야 돼.
리퍼, 리퍼.
정면 갈게. 리퍼 원, 리퍼 원. 하나 쪽 띄워줄게. 어이구, 교환 나면 안 되네. 솔저 나왔다. 리퍼 솔저 임상대. 이번에 지금 킬이 없음, 님들. 천천히 하세요. 천천히 뒤로 빠지면서. 빠져야 돼, 빠져야 돼. 우리 한 명 없어. 어이구, 앞으로 나갔어.
어,
있는 사람. 월 정면 갈게.
나 용검 갈게.
지금 갈게, 지금 갈게. 하나 내 쪽. 하나 다이, 하나 다이. 빠지고 갈게.
나이스.
라스트 윈스. 윈스 봐봐.
나이스.
쏠져, 쏠져. 쏠져. 잡았어, 잡았어. 어, 앞에서 해, 여기서 해, 여기서.
앞에서 막자.
못 비벼? 윈스 쳐, 윈스 쳐, 윈스.
캐리.
살아게. 하나 놓으면.
어. 살려줘 신노스케야.
포인트 가자, 포인트.
나이스 신노스케.
근데 윈스 바뀌었어요. 이번에 나노 리퍼 조심. 애쉬도 바뀌었고. 이거 포인트 먹고 한번 그걸로 가자. 중화로. 포인트 먹을게요. 리퍼 쳐가지고. 선 빠졌고. 나 힐러 쪽 갈게. 하나 여기. 하나 내 쪽에. 하나 원, 하나 원, 하나 원, 하나 컷. 서디 원.
나이스.
우리 서디 케어. 뒤에 볼. 근데 바뀌었어요. 힐러.
그리다.
볼 돌면 그냥 정면 지른다는 생각으로 해봐요.
어!
어?
어 죽었어.
변수 봐야 돼, 변수 봐야 돼. 포인트에서 여기 가고 하자, 포인트에서. 리퍼 공 있다, 이거. 리퍼 공 있어. 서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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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디.
나이스.
브리, 브리. 어, 앞에 와봐, 앞에 와봐. 앞에 잡아야 돼. 하나까지, 하나까지. 나이스. 영. 우영. 이렇게. 정크랫. 두 번.
뒤에 좀 혼자다.
그래도. 우영 좀, 저런. 앞에 더 갈게요. 정컨. 이렇게 막아놨는데.
어 쉣. 제대로 와버려.
인지원.
나이스.
뒤에 걸렸네.
나이스.
우영반.
정크다이, 정크다이. 고양원? 고양원.
키리코 키리코 원. 키리코 진짜 원. 키리코 진짜 원. 우리 사 뒤에 키리코. 고양도 원. 나 다 원인데. 이거 안 되나? 또 에임이 안
어이구.
겐지.
정크, 정크, 정크. 안? 김피원? 보이라원? 아, 이거 안 되네. 루시오 나왔어요? 파이어턴. 한 턴 흘리고 가도 돼.
존나 빠르네.
이번 턴 주자, 이번 턴 주자. 이거 천천히 빨 수 있나?
나 지금
이 분피 쳐줄 수 있나?
잡았어 잡았어. 나이스.
나 1초 뒤에 점프 가능? 키리원? 키리원? 정합 빼놨고.
힐이 정화 없어요.
겐지 봐주는 중.
공 없고
겐지 아직도 원, 겐지 아직도 원. 겐지 원, 겐지 원.
뒤 됐고
겐지 겐지 계속 원. 키리코 정화 없어. 키리코 정화 없어.
겐지 원인데 아직? 키리도 원, 키리, 키리.
루슈 루슈 루슈.
여기 둠피랑 루시오랑 정면.
분피 먼저 치면서 나와보실? 안 된다, 정크. 정크, 정크 이거, 정크 개무리.
저거 잡아야 돼.
분피 쳐봐.
대돈 대돈 피.
분피 원? 나이스.
나이스. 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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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.
겐지, 겐지 원. 아비. 천천히. 상대 비트턴.
루시원, 루시원. 루시 정크, 루시, 루시, 정크, 정크, 정크. 겐지, 겐지. 아비. 나이스. 라스트 둔피, 라스트 둔피.
나이스.
우리 아나 지금 왔음.
예.
나이스. 다음 거점 갈 생각.
야호.
앞에 두 개. 다음 턴 나노 겐지로 가도 될 듯? 겐지 빠졌다 상대. 정확 뺐고 지금. 키리코부터 걷어주고. 키리 노티피. 그렇지. 나쁘지 않아.
근데 이건 어쩔 수 없었다.
뒷라인 살면서만 해봐.
뭐!
어이구.
됐다, 이 새끼들.
이거 빨리 가야겠네. 까비요. 이거 여기 키고 이따 한 턴 보자. 지금 빠지고 더 없음. 가능하면 포인트 여기. 저 아직 각 벌리면서 갈게. 나이스.
잡았어.
나이스.
포인트 쪽 가줄게. 포인트 쪽 가줄게.
오양, 오양, 오양.
우양원, 우양원.
시프트 없어요?
나 피 관리 좀.
정크, 정크, 정크 원, 정크 원. 나이스, 그렇지.
우양, 우양 내 쪽에. 우양 컷이고 둔피 라스트. 둔피 차징 됐고. 네, 호빵 깔아놓을게요. 빠지자. 방법 없어. 정크원? 빠질게.
아이고 쏘리.
빠지자, 빠지자. 어그로 끌어줄게. 하나는 쭉 빠져봐. 거리 벌려, 거리 벌려. 하나, 둘, 셋. 붙어놨어.
나 나노 있다.
나눠 주면서 할 수 있나? 나눠 줄 수 있나?
아, 씨발, 뭐야.
그냥 뒤에 물어야 돼. 뒤에 정리해야 돼 그냥. 들어가야 돼. 뒤 무시하고.
어, 쏘리.
나이스. 제가 궁 없는 거, 궁 없는 거.
키리원, 키리원. 힐러 마킹 해놨어.
터치해야 되는데 어이구.
우양원, 우양원.
아 씨발 진짜 둔피 엇같네 저거. 아.
키리원, 키리원. 키리다이, 키리다이. 둔피원, 둔피원, 둔피원. 라스트 딜러들.
예, 상거점은 겐지가 해주네.
나이스.
나이스.
딜라인 미스. 키리 노티피. 리퍼 쳐줄 수 있나? 어, 제발. 나이스 밀었다. <laughs> 어?
아! 아! 간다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